명엽채 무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 장조림은요, 어, 사람들이 제일 사서 먹기를 제일 좋아하는 메뉴고요. 사실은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본죽, 예, 본죽에서 그 장조림 너무 맛있다고 해가지고 죽 외에 그 본죽의 장조림을 사람들이 다 많이 사서 먹는 그런 메뉴가 되겠습니다. 어, 우리나라 사람들이 아기가 태어나자마자 이유식했을 때 간장에다가 고기 이렇게 찢어서 먹는 거 그때 많이 먹죠. 그 다음에 또 일반적으로 엄마가 어디 가신다라고 하면 장조림 해놓고 가시죠. 그 다음에 또 죽 먹을 때 또 장조림을 같이 곁들여서 먹으면 너무 맛있기 때문에 예, 그 장조림을 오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어, 장조림을 사용하실 때는요, 고기 선택이 제일 중요하신데요. 어, 저는 고기를 어, 이렇게 홍두깨살, 예, 저희가 육전 부친 거 있죠? 예, 육전 부친 그 홍두깨살을 이용해서 만들, 만들어, 만듭니다. 어, 그런데 이제 이게 단가가 맞지 않을 때에는, 예, 그 돼지고기 안심으로 사용을 하는데요. 그래도 어, 역시 판매를 하려면은 어느 정도 소고기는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돼지고기 안심 준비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이 거의 다 반찬 가게에서는 한우를 쓸 수가 없어요. 예, 수입고기를 쓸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호주산 수입고기고요. 어, 얘를 갖다가 제 선생님은, 제 스승님은 얘를 사실은 한 네다섯 시간 물에 담궈서 핏물을 완전히 빼고 그냥 고기 맛을 싹 없애버린대요. 사람들은 이게 사갈 때 고기 맛이 있는 걸 싫어하신대요. 예, 싫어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업장에서도 갈비찜을 할 때에는요, 갈비 삶은 물 있잖아요. 그 물 그냥 다 그냥 국으로 쓰고요. 다시 다른 물에다가 갈비를 넣어서 양념을 해요. 그래서 잡내가 안 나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얘를 갖다가 약간 부드럽게 하시려면은 압력솥을 이용해서 요리를 하시는 것이 좋아요. 예, 그래서 압력솥에다가 밑에다가 양파와 마늘, 그 다음에 대파를 깔고요. 그런 다음에 고기 넣고 약간 물을 자작하게 넣어서, 어, 그렇게 해서, 어, 얘가 추가 돌 때까지 한 대략적으로 한 십오 분 정도 걸리거든요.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끓이면 이렇게, 네, 이렇게 됩니다. 네, 이렇게 네, 돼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된 상태에서 돼지고기로 할 때는 이 물을 안 먹어요. 근데 소고기 할 때는 물을 먹어도 괜찮거든요. 예, 그래서 이, 이렇게 된 거에 제가, 어, 맛간장을 만들어 왔어요. 예, 맛간장을 만들어 왔는데 이 맛간장 레시피는 저희 책에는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음, 양조간장 이 리터에 예, 물, 물 일 리터, 그 다음에 청주 한 컵, 그 다음에 미림 한 컵, 그 다음에 통후추 한 큰술, 그 다음에 마늘 그냥 한 줌, 그 다음에 생강 한 톨, 그 다음에 양파 한 개 이렇게 넣어가지고 끓인, 아, 설탕 칠백오십 그램을 넣어서 만든 것이, 예, 요게 맛간장이에요. 그래서 이 맛간장을 넣고, 예, 졸여주시면 됩니다. 어, 이게 충분히 졸여, 이게 그 압력솥을 이용해서 삶은 고기이기 때문에 굳이 색깔만 내시면 되시고요. 약간 약간 좀 이제 이 생활수준이 조금 높은 곳에는 간장 색깔을 알기 때문에 흐리게 해도 사람들이 사가고요. 약간 그 생활수준이 조금 낮은 데는 어, 진한 걸 좋아하세요. 예, 진한 걸 좋아하세요. 진한 걸 좋아하시는 데는 예, 노두유라는 그런 중국 간장이 있습니다. 노추라고도 하거든요. 예, 카라멜 간장이에요. 걔를 여기다 두 큰술만 넣으면 엄청 시커매져요. 예, 엄청 시커매져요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 제 이 간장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양조 간장으로만 제가 한 거기 때문에 색깔이 진할 수가 없어요. 그리고 저 지금 이게 이렇게 오공이 양조 간장을 사용을 했거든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색깔이 전혀 진하게 나오지 않으니까 그거는 여러분들 감안하시고, 예, 그렇게 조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얘를 약간 좀 더 더 뭐 판매를 할 때 좀 잘라서 판매하겠다라고 하시면 아예 만드실 때 좀 잘라서, 네, 잘라서 살짝 조리시면은, 네, 되시고요. 이 여러분들이랑 오늘 같이 먹어보려고, 네, 제가 했어요.
원래 손으로 짝짝 찢는.
손으로요? 업장에서 이제 잘라야죠.
아, 아,
이렇게 하고 잘라야죠. 이렇게 하고. 다 처음부터, 처음부터 자르면 너무 힘들어요.
아.
안심은 잘라지는데 소고기는 잘 안 되거든요. 이렇게 한 다음에, 네네네.
있는 이런 짝짝 찢어져.
그래서 그 다음에 손으로 자르시면 돼요. 자르시면 되시고요. 자, 이렇게 하신 다음, 아, 그런 다음에 이제 꽈리고추, 예, 꽈리고추를 넣는 게 사실은 정말 예쁘죠.
이쑤시개로 퐁퐁.
네네, 이쑤시개로 퐁퐁 찍어가지고, 예, 근데 이쑤시개 지금 없으니까 칼로 콩콩. 왜 그러냐면 얘가 열에 의해서 부풀어 올라요. 예, 부풀어 오르기 때문에, 어.
아, 통통하게요.
예?
통통하게요?
네네. 그래서 이게 콩, 통통이 올라왔다가 그런 다음에 쭉 가라앉아요. 짜부라져요. 그래서 너무 볼품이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음, 칼집을 넣고 얘를 한 열 개 정도 넣어서, 예, 익혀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약간 통마늘을 넣고 싶다. 거기 옆에 넣어야 예쁘거든요. 그러면 사실 다 아까 삶을 때 다 들어갔지만, 예, 요 아이를 넣고, 예, 요 아이를 넣고 이제 삶아주시면은 요게 장조림 완성. 마지막에 물엿 넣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요쪽으로 좀 치울까요?
이거 얘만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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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요것만. 네네네. 네. 자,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이제 메추리알 조림.
오. 밥 없어?
네.
밥 없어?
초딩 입맛인가 봐.
뭐 드릴까요?
메추리알. 어, 저거, 저걸 치워, 저 플라스틱을 치우셔야 될 것 같아요.
이런 거요?
네네.
다 치워요?
저기 저기 누그러 누그러져 못 네.
불 때문에. 아, 아, 이게 뜨거워서?
저 마늘 한 줌만.